지금 현재 일 호선과 사 호선이 정차하는 경기도 군포시 금정역에는 차후 지티엑스-C 노선까지 통과하게 되어 명실상부한 트리플 역세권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을 도보 오 분으로 갈 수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에서 자녀 세대 한정 파격적인 조건 변경 줍줍을 시작했습니다. 원분양가에서 가격을 많이 낮춰 재공급하는 세대들로 빨리만 오신다면 같은 가격으로도 남들보다 더 나은 집을 찜해 가실 수 있는데요. 심지어 웬만한 서울 중심 권역을 이십, 삼십 분대로 닿을 수 있는 위치, 그리고 초등학교를 도보 육 분으로 통학하는 학세권임은 물론 평촌 학원가와 산본 학원가도 차량 십 분 정도로 이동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또한 지티엑스-C 노선 개통 시에는 강남까지도 십 분대에 주파할 수 있어 실거주는 물론 이를 이용한 임대 투자로도 해볼 만한데요. 준공 후 입주를 마치지 못한 세대들이 있다 보니 시행사나 건설사에서도 마음이 급해졌고, 그래서 빠른 마감을 위해 결국 조건 변경 급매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결론부터 보자면 삼십이 평 기준 방셋 화돌 구조를 가진 새 아파트를 육억 중반대로 가져가실 수 있는데요. 이는 바로 길 건너 평촌신도시 구축 아파트에 비해서도 약 이, 삼억가량 더 낮은 가격이라는 게 팩트이며, 인근에서는 오랜만에 선보이는 신축이라는 차별성까지 더해져 줍줍 세대들이 모두 마감된 후에는 어느 정도의 시세 차익도 기대해 볼 수 있을 듯합니다. 파격적인 분양가 조정이 들어가다 보니 당연히 담보대출 한도에서도 유리해졌으며, 특히나 저렴한 비용으로 내 집 마련을 준비 중인 분들에게는 이곳 현장이 꽤나 괜찮은 기회가 될 텐데요. 다만 가격이 가격이니만큼 중소규모의 단지라는 것과 조금은 생소한 아파트 브랜드라는 점은 감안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성비를 중시 여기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현장이라 판단되는데요. 또한 당일 방문 후 당일 계약 결정을 하시는 분들께는 발코니 확장비 무상 지원에 일부 옵션 품목까지 공짜로 설치해드리고 있어 그만큼 내 돈 나가는 비용을 더 줄이실 수 있겠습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분양가 체크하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통큰 가격 인하가 시작된 만큼 관심이 생겼다면 세대 투어 방문 예약 먼저 해봐야 한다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금정역 개성 로니엘이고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트리플 역세권 금정역 초역세권 위치에서 준공된 단지인데요. 이십삼 층 두 개 동 이백삼십사 세대의 소규모 단지로 전세대 삼십 평대로만 구성된 현장입니다. 참고로 이곳 아파트가 있는 금정역 일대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C 노선이 정차하게 될 트리플 역세권 지역인데요. 기존 일 호선과 사 호선에 이어 지티엑스까지 개통되면 서울 강남 삼성역까지의 이동시간이 십 분대로 단축될 전망입니다. 또한 금정역에서 한정거장 거리인 인덕원역에는 월곶 판교선이 개통 예정이고, 이를 이용하면 판교신도시까지 약 십삼 분, 광명까지 약 팔 분 정도면 갈 수 있게 되어 추가로 동탄 인덕원선이 완공되면 동탄 신도시까지 약 삼십 분, 북수원까지는 약 십 분이면 닿을 수 있는데요. 특히나 단지에서 도보 약 육 분 거리에 금정초가 있어 자녀들의 안전통학이 가능하고 곡란중과 군포중, 그리고 군포고 등으로 통학도 용이합니다. 게다가 유명 학원이 밀집해 있는 평촌학원가와 산본학원가도 차량 약 십 분 거리에 있어 교육 환경이 우수한 지역인데요. 여기에 더해 이마트 트레이더스와 에이케이플라자 등이 지척이며 산본 로데오 거리와 홈플러스, 롯데백화점 등도 가깝습니다. 이외에도 안양 아이티밸리와 군포 아이티밸리, 엘에스그룹, 안양국제유통단지, 그리고 평촌 스마트스퀘어 등의 배후 수요도 탄탄하여 직주 근접 실거주 및 임대 투자로도 양호한 입지인데요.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주변 시세 대비 훨씬 싸게 잡아갈 수 있는 새 아파트라는 게 제일 끌리는 포인트라 여겨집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삼십 평대 기준 최저 육억 사천대부터 최고 육억 칠천대까지입니다. 물론 층과 타입, 방향과 조망권에 따라 약간씩 달라지기에 이 부분은 실제 세대 투어 시 더 정확하게 확인 가능한데요. 특히나 저층과 고층 가격 차이가 거의 없어서 이왕이면 빨리 와서 더 높은 세대를 찜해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발코니 확장비 면제에 일부 타입 옵션 품목 무상 지원으로 인해 추가적인 비용 부담도 줄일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는데요. 입주기간도 탄력적으로 적용하여 이사할 기간이나 임대 맞출 시간을 벌 수 있고 담보대출을 활용하실 경우에는 실입주금도 많이 줄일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티엑스 금정역 역세권 일 구역 주변에서 지금 현재 재개발 사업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다는 걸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래서 차후 모든 개발이 완료될 시점에서는 인근 생활환경이 훨씬 더 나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내가 지금 경기도 군포시 개발지역 초역세권 입지에서 저렴한 아파트 한 채 생각하고 있다면 반드시 한 번은 체크해 볼 만한 현장이라 판단되는데요. 실제 세대 투어 예약은 상담번호를 이용해 주시면 되고 이미 대다수의 입주민들이 거주 중인 관계로 사전에 방문 시간을 조율해 주셔야 하며 임장 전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이곳 외에도 서울 수도권에서 나오는 로또 줍줍 사후 무순위 물건들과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